제가 선택한 세무사는요.
혹시 여기 자리가 하나 비어 있는데 또 다른 분이 오시나요?
가운데 파란 의자를. <laughs>
누가 오실까요? 궁금하시죠?
네.
네.
모셔보겠습니다. 우와.
자, 공개하겠습니다. 남자 32번입니다.
오. 오. <laughs> 귀여우신.
괜찮게 생겼는데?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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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팰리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보다도 결혼을 하고 싶은 남자 김회문 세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커플팰리스.
와.
<laughs>
저희는 뭐 굉장히 정신없이 <laughs> 촬영 오기도 힘들 만큼 바쁘게 보내고 있어요.
그렇죠. 정신이 거의 나가 있죠. 머리는 사무실에 놔두고 왔고, 그리고 계속 일 생각이 나다 보니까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뭐 낮에는 맨날 전화 받고, 그렇죠.
맞아요.
일과 시간이 한 6시쯤에 끝나서 그때쯤 돼서야 이제 우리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전화가 너무 많이 오니까 이게 법인세랑은 좀 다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법인세는 이미 정해진 거래처만 하는데 이제 종합소득세는 신고대리도 있다 보니까 갑자기 연락이 오고 그런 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법인세 때보다도 자료를 많이 받아야 경비 처리가 가능하니까 협조를 잘해주시면 빨리 끝나는데 그런 자료 요청에 대한 협조가 잘 안 되면 일이 안 끝나더라고요. 그런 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수습이라고 해서 어떤 거래처를 좀 덜 주시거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수습이라고 하면은 업무가 숙달되기보다는 어떻게 할 건지 이제 기틀을 잡고 흐름을 좀 파악해야 되는 시기다 보니까 그런 어떤 신고에 대한 루틴을 만드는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루틴이 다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신고를 할 때 뭐 이거부터 하고 저거부터 하고 이런 게 있는데.
이게 5월에는 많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원래는 내 루틴대로 좀 가고 싶은데 전화가 오면은 그게 와르르
맞아요.
아, 맞아요.
무너지고 아, 모르겠다. 아, 막 이렇게
<laughs> 그쵸, 그쵸. 나중에는 되게 일을 쳐내기 바쁜 약간 그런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네.
환급이 이제 국세청이 이제 아무래도 많이 하다 보니까 환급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환급이 된 게 맞냐 이런 것도 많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백금 아니면 얼마가 나오냐 이렇게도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맞아요.
주된 질문이 세금 얼마 나오냐인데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laughs> 당장 얼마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건 지금 당장 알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 자료 주시면 우리가 검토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자료 요청을 할 때 저희는 이미 어떤 자료인지 어디에 그것이 쓰여지는지를 알고 있잖아요.
음,
근데 자료 요청을 드렸을 때 이게 대체 어디에 쓰여지는 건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디에 쓰여져서 이게 어떻게 절감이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많이 설명해 드렸던 것 같아요.
법인세 때문에 하다 보니까 저희도 말씀하셨는데 종합소득세 때문에 개인적인 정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네.
약간 민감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봤을 때 저도 좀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당연히 이해를 하고 설명을 잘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힘들긴 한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소통을 잘하시는 세무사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노력해
소통왕.
<laughs>
볼게요.
환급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를 어느 정도 받아서 이거를 보게 되는데 사실상 모든 것이 경비로 인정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가 보니까 대부분 다 경비로 인정된다는 걸 가정했을 때의 환급액을 뽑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판단이 불가능하니까 순식간에.
그쵸.
그렇게 받은 세액을 이제 드리면 어떻게 보면 최대 환급액을 이제 보여주시는 건데 거의 그렇게 인정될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음, 맞아요.
국세청에서 뜯어봤을 때는. 그리고 저희가 5년까지는 어떻게 보면 추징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5년치를 한 번에 추징받게 되면은 그게 엄청 큰 금액이 되고 가산세까지 붙는데 그때 돼서 어플에서 그걸 책임져 줄 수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분도 플랫폼에 맡기시다가 이제 뭔가 이상하다 싶으셔가지고 이제 저희 쪽으로 넘어오신 거예요. 근데 이전에 기록을 보려고 해도 기록이 남아있지 않으니까 아예 장부가 없더라고요. 이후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보완하거나 수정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플랫폼에 맡기는 게 조금의 어떤 리스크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지 않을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하면 신고 마지막 날 자료를 준 거죠. 그런 경우가 꼭 있어요.
아,
그래서 그날 이제 자정까지 이제 12시가 넘으면 이제 가산세가 나오니까 그 전까지 무조건 하려고 되게 막 가슴 졸이면서 아, 자료가 빨리 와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업무는 진짜 기한이 있다 보니까 그게 참 스트레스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에서.
네.
신고 마지막 날이 제일 심장 떨리는 일이 꼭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집에 가도 되나? 이랬는데 다시 와야 될 것 같고.
근데 또 있죠. 분명히 일이 꼭 터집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그쵸, 그쵸.
일반적으로 저희가 거의 요청드리긴 하는 게 그 대출 관련해서 그거를 많이 누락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대출 이자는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챙겨주신다는 그런 게 제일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그쵸, 그쵸. 그리고 너무 당연하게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사업장을 따로 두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임차료 같은 거는 본인의 명의의 건물이 아니면 당연히 나오는 건데, 이제 그게 사업주분들 입장에서 너무 당연하다 보니까 까먹고 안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laughs> 청첩장?
<laughs> 청첩장도 있고 전기, 관리비 그런 것들이 한 달에 2, 30만 원 하니까 그게 12달 모이면 그래도 금액이 꽤 크거든요.
맞아요.
그런 것들도 항상 준비를 잘 해주시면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많이 힘들어하시는 게 부양가족이 제일 크잖아요, 세금에서.
맞아요.
근데 그게 이게 소득 요건이 있고 나이 요건이 있고 하다 보니까 헷갈려서 모르겠다.
<laughs>
<laughs> 아니면 내가 공부를 왜 줘야 되냐.
그쵸, 그쵸, 그쵸.
이런 경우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거 잘 챙겨주시면은 그만큼 많이 빠지니까 좋지 않을까.
그쵸. 금액이 워낙 커서.
본인이 스스로 연말정산을 신고를 하신다면 착각하기 쉬운 게 주택자금 공제인데, 그거를 받으면 안 되시는 분인데 그냥 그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에 주택자금 대출을 받으면 그 금액이 무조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요건이 되게 까다로워요. 그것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그런데 일단은 간소화 자료에 있으니까 그냥 적용을 시켜버리는 거죠. 대부분은 주택 가액 요건도 있고, 그리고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며칠 이내에 그 돈을 빌려야 되는 그런 요건도 있거든요. 그런 요건을 따지지 않고 만약에 공제를 받았을 때 그 잘못 신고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면
수정신고를 하는 게 맞는데 그분들이 잘못한지를 모르니까 수정신고를 요청하는 경우가 거의 드뭅니다. 추징세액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손익분기 넘었어요 이미. 제가 이 공부가 맞았기 때문에 제 천직이 아닐까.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아, 저 세무사회 거의 1년 만에 지금.
제가 듣기로는 세무사회가 1년 동안에 진짜 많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엄청 바뀐 것 같아서.
한번 가보시죠.
어떻게 바꾸지? 아, 문도 좋아졌다.
아이. <laughs> 여기 카페도 생기고.
우와. 네. 오, 되게 넓다.
그쵸?
네, 너무 좋은데요? 이런 대리석 <laughs> 마감이라니.
<laughs> 여기는 브리핑룸이라고 해가지고 간단한 회의하거나.
여긴 어디예요? 오.
여기는 상담실도 있어요?
아, 여기가 그냥 간단한 무료 상담 방문객들 한해가지고 해주시는 곳인가 보더라고요.
네. 우와. 네. 오, 너무 좋다.
네, 그래서 방문하시면은 상담 받고 가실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무료 상담해주는 것도 있다는 게 엘리베이터 또 좋아졌어. <laughs> 엘리베이터마저 좋아졌어.
그 교육장도 많이 바뀌었대요.
오, 기대돼. 와.
한번 보시죠.
오. 와, 되게 화이트해졌네요. <laughs> 진짜?
<laughs> 이런 것도 다 바뀌었대요. 책상이랑 의자 이런 것도.
완전 바뀌었어요. 전에는 약간 나무? 나무였는데 굉장히 체리빛 나는 나무였거든요.
<laughs> 네.
<laughs> 지금, 잠시만. 좋은데?
쿠션이 괜찮나요?
잠깐만.
쿠션이 좀 괜찮나요?
네. 근데 너무 잘 것 같은데. 너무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이거 스크린도 저희 공부할 때는 이걸로 했거든요.
우와.
저거 뭐예요?
그러게요. 아, 그 세무사의 광고 영상 아니에요?
저 얘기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MBC랑 막 이렇게 나온다고.
아, 저거구나.
되게 영상 잘 만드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하필 이 타이밍에 저 영상이?
그러게요.
세금 신고 체크리스트. 믿음직한지 체크, 꼼꼼한지 체크, 확실한지 체크. 조세 전문가 세무사와 1대1 서비스로 세금 고민 해결책, 세무사와 책, 한국세무사회.